7월 18일 시온에 세운 기초돌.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28장 16절. 28장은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의 교만한 면류관을 멸시하시겠다는 심판의 경고로 시작된다. 나머지 내용은 각종 곡식의 파종과 경작과 타작과 관련하여 나타나는 하나님의 오묘한 지혜에 대한 기사이다. 그 중간에 하나님께서 시온의 기초석을 두시겠다고 하신 약속이 놓여 있다. 에브라임, 곧 북왕국의 지도자들은 그들의 영광의 면류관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세상의 것들을 의지했다. 그들은 진정한 기쁨과 안식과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을 따라 살아야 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주장을 합리화하는 교훈과 경계를 가르치고 그에 따라 살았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들의 삶은 가증하고 더럽고 역겨운 것으로 가득 찼다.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끄는 유다의 지도자들도 예외는 아니었다. 그들 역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대신에 자신들이 사망과 언약, 스올과 맹약을 맺었으므로 자신들에게는 어떤 재앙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며 자신들의 거짓되고 헛된 주장을 의지하여 살았다. 하나님께서 정한 심판의 때에 결코 피할 수 없는 재앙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배경이다. 하나님께서 시온에 두신 기초석은 시험한 돌, 곧 시험을 통하여 입증된 돌이다. 이 돌은 귀하고 견고한 돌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의 백성에게 구원의 견고한 반석이 되신 사실을 반영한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자기 백성의 견고한 반석이 되신다. 그러므로 그를 의지하는 백성이 흔들리지 않을 것은 분명하다. 하나님께서는 앞서 8장에서 그를 의지하지 않고 두려워하는 자들에게는 그가 친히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반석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다. 이것은 구원의 유일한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결과다. 28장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권고하면서 그가 시온에 두신 귀하고 견고한 기초석을 믿을 때에 다급하게 되지 아니할 것이라고 약속한다. 문맥의 흐름은 귀하고 견고한 기초석이 하나님의 신실하고 확실한 교훈과 관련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하나님의 교훈 대신에 사람들이 지어낸 것을 교훈과 경계로 삼는 자들은 이로 인하여 결국 수치를 당하고 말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이 시온에서 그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시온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특별한 임재를 두신 곳이다.
여호와의 성소가 있는 시온은 그의 이름이 거하는 특별한 장소다. 지성소에는 언약의 법궤가 있고 법궤 안에는 언약의 두 돌판이 있다. 이 모든 예언의 성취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시온과 성전의 모든 기구보다 크신 분으로서 세상에 오셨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죄와 저주를 감당하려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써 죄와 사망의 영원한 수치를 피하는 유일한 반석이 되셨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건축자들의 쓸모없는 돌로 버림받으신 사건이나 그의 부활은 이렇게 버려진 돌이 하나님의 새 집의 모퉁이 돌이 된 사건이다. 그 결과 신약 성경은 시편 118편 22절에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것과 이사야 28장 16절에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연결한다. 사도 베드로와 바울은 이 구절을 인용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적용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심판의 영원한 수치 대신에 영원한 존귀와 영광을 얻는다. 한마디 기도. 구원의 유일한 반석이신 하나님께서 영원한 반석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으니 그분만을 의지하여 영원한 영광에 이르는 존귀한 삶을 살게 하소서.